야, 화 풀어라. 미안하다. 알았다니까. 야, 알았어. 내가 진짜 미안하다. 어? 아, 알았으니까 좀. 나 먼저 갈게. 이 씨발 진짜! 야, 내가 미안하다 그랬지? 어? 알았다고 그랬잖아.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. 왜 그러는 거야? 인상 안 풀어? 인상 안 풀어? 풀라고, 이 새끼야. 풀라고, 이 씨발 새끼야. 야, 백희. 나 봐봐. 나 보라고, 이 씨발 새끼야. 야, 그거 갖고 삐지냐? 어? 보라니까? 이 씨발 새끼가 진짜, 이.